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선요가를 통해 몸과 마음을 잘 연결하고 균형을 찾으면서 온전히 휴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시는 공간, 앉아 계신 그 매트 위에서 충분히 숨 쉬면서 움직이고 또 편안히 머물러 보세요. 그럼 이제 우리 그 시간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리에 한번 편안하게 앉아 보겠습니다. 지금 앉아 계셨다면 앞뒤 발을 한번 바꾸셔도 좋고 엉덩이를 움직이거나 또 앉아 있을 때 특별히 불편함이 느껴지는 곳이 어딘지를 좀 살펴서 편안하게 내려두고 또 방석이나 쿠션 같은 것들로 몸을 좀 받쳐주셔도 좋아요. 좀 춥게 느껴지시면 배나 다리 부분을 담요로도 좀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자세를 만드셨으면 오늘은 우리 호흡의 감각을 다시 한번 발견해보고 자기 자신의 호흡 속으로 조금 더 깊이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제 앉은 상태에서 숨은 편안하게 쉬면서 천천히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눈을 감는 행위에서부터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한번 차분히 관찰하면서 감아볼게요. 눈꺼풀에서 느껴지는 감각, 또 눈이 감기면서 느껴지는 시야의 감각에 집중하면서 거기에서 느껴지는 모든 것을 한번 또렷하게 의식해 봅니다. 무의식적으로 눈을 꽉 감았다면 다시 한번 천천히 떴다가 아주 긴 시간을 들여서 공들여서 감는다는 느낌으로 눈을 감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냥 내가 눈을 감았다 아니면 눈을 떴다 하는 그런 단순한 구분이 아니라 그 감고 뜨는 사이에 놓여있는 수많은 미세한 그런 변화를 다 살펴보도록 합니다. 여러 번 떴다 감았다를 반복하면서 살펴보셔도 괜찮아요. 내가 눈을 아주 조금 감기 시작했다. 또 눈을 조금 더 많이 감았다. 또 눈앞이 이제 거의 다 가려졌다. 이런 변화들이 우리가 평상시에 의식하지 못하는 동안 매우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냥 평상시 속도대로 눈을 감아도 보고 떠보기도 하면서 이런 변화를 느낄 수 있다면 그렇게 하셔도 좋고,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은 느낌들이 다 느껴지지 않는다면 아주 천천히 눈을 떠보고 또 아주 천천히 다시 눈꺼풀을 내려도 봅니다. 그렇게 느린 동작으로 눈을 떴다가 감았다가 하는 행위를 하면서 변화하는 내 눈, 그리고 내 눈 앞을 의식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호흡하면서 이 동작을 조금 반복해 보세요. 숨은 그냥 쉬어지는 대로 편안하게 두고 눈을 떴다가 감았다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면서 눈의 피부가 주는 느낌, 그리고 눈 앞에 살짝 보였다가 사라지는 빛의 느낌, 이런 것들을 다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편안하게 숨 쉬어봅니다. 자, 이제 그렇게 천천히 다시 눈을 감아두고 지금부터는 나의 호흡의 리듬을 따라가면서 그곳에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숨을 마시고 또 내쉴 때마다 느껴지는 몸의 감각을 하나하나 감지해 봅니다. 머릿속에 찾아오는 생각들은 그냥 흘러가도록 두고 숨을 쉬면서 느껴지는 코나 가슴, 배의 실제 감각에 한번 마음을 가져가 보세요. 코로 서늘한 공기가 들어올 때의 느낌, 코 안쪽 점막을 공기가 지나가는 감각, 또 숨을 마셨을 때 가슴과 배가 부풀어 오르는 그런 감각 하나하나를 다 느끼면서 숨 쉬어 보세요. 계속 호흡을 반복하면서 코끝에서부터 깊숙하게 들어온 공기가 코 속을 통해 내려가고 또 목을 통과해서 가슴을 부풀어 오르게 하고 배를 향해서 가는 것을 느끼면서 천천히 숨 쉬어 보세요.
이번에는 내쉬는 숨에 집중해 봅니다. 내쉬는 숨과 함께 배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감각, 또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동안 일어나는 가슴 근육의 변화, 또 거기에서 다시 코로 올라온 공기가 코끝을 지나면서 밖으로 나가는 그 호흡의 변화에 한번 집중하면서 숨 쉬어보세요. 이렇게 코끝에서부터 배, 다시 배에서 코끝으로 계속해서 반복되고 왕복하는 그 호흡의 과정을 조용히 지켜보면서 한번 숨 쉬어봅니다. 다른 생각이 찾아오면 그냥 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방향으로만 나의 의식이 오갈 수 있도록 집중하면서 한번 고요하게 숨 쉬어보세요. 그렇게 계속 숨 쉬면서 이제는 조금 특별한 감각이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어느 한 곳의 감각이 나를 좀 신경 쓰이게 하거나 그 부분만 크게 와닿는 곳이 있는지를 눈은 감은 채로 호흡하면서 바라보는 거예요. 잘 느껴지는 곳은 느껴지는 대로, 또 그렇지 않은 곳은 그렇지 않은 대로 편안하게 받아들이면서 계속해서 호흡을 이어가 보세요. 나의 변화를 감지하고 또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호흡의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의식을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갑자기 지금까지와는 다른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호흡에 조금씩 더 깊어지고 민감해질수록 목이나 가슴, 배와 같은 감정과 연결되어 있는 차크라 부위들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게 되기도 해요. 몸이 변화해서 감정이 변하기도 하고 또 감정이 변함으로써 몸의 어딘가에서 신호를 보내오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숨 쉬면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늘 하는 숨 쉬는 행위이지만 내가 의식을 집중하고 숨의 길에 온전히 마음을 가져가서 호흡하다 보면 평상시에 느끼지 못했던 내 몸의 변화들을 좀 더 잘 마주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그런 몸의 신호에 민감해지다 보면 나 자신의 진짜 감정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기도 하고, 또 나를 불편하게 하는 감정으로부터 조금 쉽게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아주 깊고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가면서 그냥 나 자신이 지금 여기에 놓여 있는 이 상태 그대로 담담하게 한번 바라보세요. 그렇게 편안한 숨을 계속 이어가 봅니다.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턱끝을 살짝 낮추어서 시선이 바닥을 향하게 해주세요. 거기에서 눈도 뜨고 깜빡깜빡 부드럽게 움직인 다음 천천히 턱끝을 다시 들어 올리면서 시선 정면을 향해 돌아와 앉습니다. 오늘은 온몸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는 힐링 요가로 함께 하겠습니다. 한 동작 한 동작 하실 때마다 조금 깊숙이 호흡하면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시고, 동작을 완성하기 위해서 너무 급격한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도록 차분한 마음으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방금까지 명상 자세로 앉으셨다가 그대로 계신다면 손을 조금 뒤로 멀리 짚어서 어깨에 기댄 채로 다리를 들어 올려서 앞뒷발을 한번 바꿔줄게요. 다시 한번 상체 일으키면서 두 무릎도 허벅지도 엉덩이도 편안하게 낮추어주고 다시 한번 척추를 바르게 일으켜 볼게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내쉬면서 복부를 가볍게 끌어당겨서 상체를 살짝 가상의 뒷벽을 향해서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만들어 보세요. 엉덩이는 지그시 바닥 깊숙이 빨려 내려가는 것처럼 눌러두고 이제 가슴 앞쪽으로 오른팔을 가지고 올 거예요. 왼팔꿈치로 오른팔을 걸어내고 숨을 깊게 한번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 어깨를 낮추면서 팔을 멀리 한번 보내보세요. 그냥 어깨의 앞쪽이 아니라 이 날개 쪽지 뒤에서부터 어깨가 쭉 빠져나온다라는 느낌으로 하셔도 좋아요. 코로 숨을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를 움직이는 동안 내 골반이 딸려가지 않았는지를 한번 확인하셔서 그 자리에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도 끌어당기고 양 엉덩이를 바닥으로 동등하게 눌러주세요. 그것 때문에 어깨가 살짝 다시 앞으로 돌아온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이제 오른 팔꿈치를 살짝 펴내듯이 앞쪽을 향해서 밀어주면서 왼 팔꿈치는 약간 더 몸 안쪽으로 당겨줄게요. 거기에서 두 번 더 숨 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끌어도 당기고 오른 엉덩이는 누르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쉴 때 지그시 끌어당겨주세요. 여유가 있다면 시선은 가볍게 반대편을 바라봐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제 천천히 다시 팔도 중앙, 얼굴도 중앙으로 돌아오면 그대로 팔꿈치를 머리 뒤로 넘길 거예요. 손바닥으로 팔꿈치를 지그시 누를 건데 벌써 팔이 머리를 너무 많이 누르고 있어서 목이 짧아져 계시다면 그냥 한번 힘을 툭 풀어서 목을 앞으로 좀 떨어뜨려 주세요. 목과 머리와 팔의 거리가 조금 생긴 상태에서 팔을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팔꿈치를 원하는 위치로 가져가 주고 거기에서부터 다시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 들어 올리면서 뒤통수로 팔뚝을 밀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자세를 만드실 수 있어요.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들고 이제 내쉬는 숨에 골반은 그 자리에 두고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거기에서 숨 깊게 마시면서 갈비대 사이사이를 채워넣고 내쉬는 숨이 나의 몸을 조금 더 왼쪽으로 부드럽게 돌려줄 수 있게 해주세요. 한 번 더 숨 마시고 길게 내쉴 때 오른 엉덩이는 바닥으로 꾹 눌러둘까요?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내쉬는 숨에 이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몸을 비틀어줍니다. 이번에는 왼 엉덩이를 바닥으로 꾹 눌러줄게요. 두 번 더 마시고 길게 내쉴 때 갈빗대 살짝 더 틀어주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와서 팔을 풀러내면 풀러내고 나서 잠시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어요. 오른팔에 조금 찌르르한 느낌이 빠져나가는 것을 기다려주세요. 숨 한번 크게 쉬어주고 괜찮으시면 이제 반대편으로 움직일 건데 그 전에 다리를 다시 한번 바꿀 거예요. 손을 짚어서 하셔도 좋고요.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손 없이 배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서 앞뒷발을 한번 바꿔주셔도 좋아요. 원하는 대로 움직여 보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척추 바르게 세우고 왼팔을 가슴 앞으로 가지고 와서 오른팔 걸어내고 숨 깊게 마십니다. 내쉬면서 왼 어깨 한번 낮춰주고 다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왼쪽 날개죽지에서 어깨를 꺼내는 것처럼 쭉 당겨보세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조금 더 꺼내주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어깨를 쭉 꺼내오듯이 하면서 여유 있으시면 고개 돌려서 반대편을 바라보셔도 좋아요. 그냥 정면 보셔도 돼요. 천천히 고개와 팔 다 중앙으로 돌아오면 거기에서 팔꿈치를 잡아서 머리 뒤로 넘길 거예요. 가져갔을 때 마찬가지로 어깨가 너무 솟아오르고 머리가 짓눌린다면 그냥 팔은 남겨두고 뒷목이 조금 길어지도록 만들면서 고개를 툭 떨구어 주세요. 거기에서 천천히 다시 머리를 들어 올리면서 뒤통수로 팔뚝을 한번 밀어서 자세를 조금 편안하게 만듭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오른손의 무게를 툭 왼팔꿈치에 실어내면 이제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줄 건데 많이 안 가도 되니까요. 양쪽 엉덩이가 그대로 그 자리에 있도록 하면서 다시 한번 마시고 지그시 비틀어주면서 숨 편안히 내쉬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시고 갈비대 사이사이 늘렸다가 내쉬면서 몸을 조금 더 비틀어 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내쉴 때 이번에는 왼편으로 몸을 돌리는데 오른 엉덩이까지 꾹 바닥에 눌러둔 상태에서 두 번 더 숨 쉽니다. 마시고 내쉴 때 살짝 더 상체를 열어도 보고 한 번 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 줄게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팔 풀러내고 마찬가지로 팔 툭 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잠깐 숨 쉬면서 자극이 조금 줄어들기를 기다려줍니다. 다시 숨 한번 크게 쉬어주세요. 좋습니다. 여러분은 그대로 앉으신 상태에서 이제 양손을 멀리 뻗어서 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번쩍 들어 올려서 기어가는 자세로 만들어 줄게요. 발볼을 세워서 짚으셔도 좋고 발등을 바닥으로 낮추셔도 괜찮아요. 오늘 한번 움직여 보면서 내 몸이 조금 원하는 대로 하셔도 좋고 그게 아니라면 필요하게 느껴지는 것을 선택하셔도 돼요. 저는 오늘 발등을 내려두고 동작을 해볼 거예요. 코로 숨 깊게 마시면서 등을 한번 크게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는 손바닥이나 바닥에 내려놓은 발등 또는 발볼을 완전히 밀어내면서 배꼽을 끌어당겨서 꼬리뼈를 살짝만 말아보세요. 많이 움직이지 않고 다시 마시는 숨에 복부를 툭 바닥 쪽으로 놓아주면서 가슴을 열어서 시선이 정면을 향하게 해주세요. 내쉬는 숨에 배꼽을 당기면서 꼬리뼈 살짝 말아내리고 날개죽지가 넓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배에 힘을 좀 놓아주세요. 발등이나 발볼로 바닥을 든든하게 짚어놓고 가슴 열어서 멀리 봅니다. 내쉬면서 복부를 쑥 당길 때 이번에는 목의 힘을 더 완전히 풀어내면서 등을 충분히 넓혀주세요. 자, 이제 마시는 숨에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돌아오면 내쉬는 숨에 다 같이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낮추는 아기 자세로 가실 거예요. 배를 허벅지에 두고 이마가 바닥 가까워질 수 있게 내려가서 거기에서 두 번 숨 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 쉬고 거기에서 천천히 한 팔 한 팔 회전시켜서 손바닥이 천장을 보게 할 건데 손목을 움직이는 느낌 말고 어깨 전체를 돌려서 손등이 조금 바닥에 가까워질 수 있게 내려두세요. 엄지손가락은 안 닿아도 괜찮아요. 숨 깊게 한번 마셨다가 내쉴 때 손등 전체가 조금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손목 말고 윗팔뚝을 회전한다라는 느낌으로 내려놓으세요. 거기에서 두 번 더 숨, 한 번 더 깊은 숨 쉬어주고 이제 천천히 다시 손등이 천장을 향하도록 하셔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기어가는 자세로 갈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 이제는 뒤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배꼽 끌어당겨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낮췄다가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발등을 누르면서 이 손목 위쪽으로 어깨가 조금 시원하게 넘어가도록 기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할 거예요. 지금 한번 잘 보시고 천천히 따라서 움직여 보세요. 가져오실 때 허리를 쓰는 느낌이 아니고 배꼽을 쑥 끌어당겨서 등 뒤가 동그랗게 엉덩이가 뒤꿈치고 앞쪽으로 이동할 때 기어가는 자세 정도로 오게 되면 발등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체중을 뒤에 남겨놓고 손목을 넘어가면서 어깨와 손목, 팔 전체가 시원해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 기어가는 자세에서 한번 다시 움직여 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배꼽 끌어당기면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낮추고 손으로도 바닥을 밀어요. 마시는 숨에 앞쪽으로 쭉 기대면서 발등 누르고 다시 내쉴 때 배꼽 끌어당기면서 발볼 짚어서 복부 더 당겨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낮추고 다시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 올릴 때 발등 꼭 바닥에 남겨두세요. 갈 수 있으면 조금 더 시원하게 뻗어내고 다시 내쉬면서 복부 당겨오고 꼬리뼈 살짝 말고 등 동그랗게 발볼 완전히 누르세요. 한 번만 더 마시면서 몸을 앞으로 밀어낼 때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요. 발등 꾹 누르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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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금 더 가보고 천천히 기어가는 자세로 돌아오면 이제 무릎을 양옆으로 조금 많이 열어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낮추고 손목을 조금 사용했으니까 손은 뒤로 보내면서 이마 바닥으로 내려두고 숨 쉬어줍니다. 깊게 마시고 내쉬고 그렇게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낮춰놓은 상태에서 주먹을 가볍게 쥐어서 손목을 위아래로 까딱까딱 움직여주시는 것도 좋아요. 아까 사용했던 반대 방향으로 손목의 움직임이 일어나도록 좋습니다. 이제 손을 앞으로 가져오셔도 좋고 뒤에 내려놓은 손등으로 바닥을 눌러도 좋아요. 천천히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등을 말아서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실 거고요. 무릎 조금 모아서 엉덩이 한쪽 바닥으로 내려두고 두 다리를 뻗어서 앉을 거예요. 엉덩이를 조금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우리 요즘 가끔 연습하고 있는 자세인데 단다아사나로 만들 거예요. 발 뒤꿈치를 밀어내고 반대쪽도 밀어내서 다리 뒤쪽이 최대한 바닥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 상태에서 요 고관절 접히는 부분이 쏙 들어가는 느낌으로 좌골뼈 위에서 척추를 천천히 일으켜 세웁니다. 발바닥 계속 밀고 발등은 본인 몸쪽으로 당겨올 거예요. 양쪽 발의 차이가 느껴지는지도 한번 확인하시고, 필요하면 양손을 엉덩이 옆에 살짝 짚어서 척추를 조금 더 세워주시고, 괜찮으시면 그냥 가슴 앞에 합장을 하셔도 좋고 허벅지 위에 약간만 가볍게 손을 얹어서 숨 쉬어줍니다. 깊게 마실 때 배꼽 끌어당기면서 척추가 천장을 향해 길어질 수 있도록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양쪽 좌골이 바닥을 꽉 눌러서 몸이 조금 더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3번 더 숨 쉽니다. 마시고 내쉴 때 계속해서 발등을 본인 몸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뒤꿈치 밀어내고 다시 숨 깊게 마실 때 가슴도 조금 더 위로 들어 올리고 내쉴 때 뒤꿈치 밀어내세요. 몸이 기울지 않도록 위로 끌어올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길게 내쉬어 줍니다. 이제 양손 풀어서 바닥을 짚으면서 다리 힘도 툭 풀어서 가볍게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발가락끼리 붙여주셔도 좋아요. 다리에 남아있는 긴장감을 조금 풀어준 다음 이제 한 발 한 발 가져와서 발목을 교차해서 다시 편안한 자세로 앉아줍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충분히 숨 쉬면서 마음을 살펴보고 또 몸을 움직여 보았습니다. 화면을 사이에 두고 늘 이렇게 마주 앉아서 호흡을 나눠주시는 분들께 마음속 깊이 존경과 애정을 보내드립니다. 선요가와 함께하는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평화롭고 또 행복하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